오늘은 레오파드 육지거북 사육정보입니다. 육지거북 사육정보 찍어달라는 댓글이 너무 많아서 찍게 됐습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처음에 키우실 땐 대부분 베이비로 데려오시겠죠? 베이비 때는 2에서 3자 정도 사육장이면 괜찮겠지만 성체 때는 무슨 도라에몽 광선총 맞은 것 마냥 커지기 때문에 4자 이상의 사육장을 쓰시거나 거의 풀어두고 키워야 합니다. 육지거북은 활동성이 좋기 때문에 사육장은 클수록 좋습니다. 바닥재는 건초, bark, 흙, 신문지, 배변패드 등 여러 개가 있지만 베이비 땐 습도 유지를 위해 bark와 흙을 섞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흙만 쓰면 걸어다닐 때 발이 자꾸 빠지더라고요. 다음은 굉장히 중요한 온습도입니다. 육지거북은 베이비 때 온습도에 민감합니다. 그래서 자동온도 조절기는 거의 필수로 달아주시는 게 사육자도 거북이도 편합니다. 온도는 hot zone 29에서 32도, 쿨 존 26에서 28도가 적당합니다. 열원 쓰실 때 전기방석 사용하시려는 분이 간혹 계신데 육지거북은 등껍질의 온도를 높여야 되기 때문에 램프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참고로 UVB는 필수입니다. 그리고 습도입니다. 베이비 때 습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육지거북은 호흡기 질환에 약하기 때문에 감기로도 죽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습도는 50에서 70도 사이를 맞춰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먹이입니다. 육지거북은 주로 신선한 풀을 먹기 때문에 먹이는 다음과 같습니다. 참고로 상추, 고추 이런 식으로 추가 들어간 채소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먹이 주실 때 베이비는 작게 잘라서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칼슘제는 D3 포함 칼슘제를 일주일에 2번 정도 먹이와 섞어서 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 건초가루를 뿌려주시는 게 영양과 소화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. 다음은 사육장 세팅입니다. 물그릇은 거북이가 쉽게 들어가서 돌아다닐 수 있을 정도의 낮고 넓은 물그릇이 좋습니다. 그리고 스팟 아래 물그릇을 두면 물도 차갑지 않고 사육장 내부 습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베이비 땐 은신처가 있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잡다한 정보입니다. 온욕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미지근한 물에 15분 정도 식혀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거북이랑 친해지는 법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저는 손으로 먹이를 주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제 사육 정보가 정답이라고는 할 수 없으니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수명은 잘만 키우면 50에서 100년도 거뜬히 산다고 하더라고요. 이상 동물노예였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
응?